12월 11일 날 첫 구독자가 생겼고 12월 13일 날 두 번째 구독자, 바로 어제인 12월 22일 날 세 번째 구독자가 생겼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채널을 새로 파서 다시 키우니까 맨 처음 유튜브 할 때가 생각나면서 구독자 한 분 한 분이 너무 신기하고 감사하네요. 앞으로 저는 제가 가지고 있는 유튜브 지식과 마케팅 지식을 콘텐츠로 풀어내면서 동시에 제 영혼이 만들고 싶은 것들도 콘텐츠로 선보일 생각입니다. 독서와 글쓰기, 운동 쪽이 될 것 같은데 아직 정확하게 방향이 잡히지 않아서 제가 가지고 있는 지식들을 풀어내면서 방향을 잡을 생각입니다. 하다 보면 길이 생길 것 같아요. 방향성을 잡고 가려고 고민을 해봤는데 끝이 안 나더라고요. 시작이 안 돼요, 진짜. 그래서 일단 뛰면서 고민하려고요, 이제. 그거 아시죠? 어떤 문제는 확실히 계획을 세우고 덤벼야 하는데 또 어떤 문제는 움직여야지만이 길이 보이는 거. 움직이기 전엔 절대 길 안 보이는 거 아시죠? 지금 제 상황이 딱 그래요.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방향성을 어떻게 잡아야 할지도 모르겠고 잡았다고 쳐도 그 방향대로 흘러갈 것 같지도 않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하고 싶은 걸 계속하면서 방향성을 잡아가기로 했습니다. 스티브 잡스는 말했습니다. 당신의 삶은 하나의 이야기다. 그것은 당신의 이야기며 그 이야기에는 높은 순간과 낮은 순간들, 영웅들과 악당들, 모든 것을 의미하는 갈림길들이 있을 것이다. 그리고 당신의 삶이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 이야기라는 것을 기억할 수 있다면 중요한 결정을 내리는데 도움이 될 것이다. 요즘 시대에 가장 강력한 상품은 서사입니다. 직관과 호기심을 따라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가다 보면 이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나만의 서사가 펼쳐집니다. 그 서사가 나를 언제든지 대체 가능한 넘버원이 아닌 이 세상의 유일무이한 온리원으로 만들어줄 겁니다. 여러분도 직관과 호기심을 따라 하고 싶은 걸 하면서 여러분만의 서사를 쌓아나가 보세요. 그 서사가 여러분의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되어줄 겁니다. 그 서사가 여러분을 이 세상에서 단 하나뿐인 온리원으로 만들어줄 겁니다. 저는 고 이어령 선생님의 의지를 잇고 싶습니다. 저의 원대한 목표는 제 역량껏 고 이어령 선생님의 말씀을 최대한 퍼뜨리는 것입니다. 이 세상이 만들어 놓은 틀 안에 갇혀 넘버원이 되려고 애쓰는 것이 아니라 대체 불가능한 이 세상에 오직 단 하나뿐인 온리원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 메시지를 접한 분들이 온리원이 될 수 있도록 제가 손수 시범을 보이겠습니다. 구독 누르고 제 행보를 지켜봐 주십시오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